까이 까이 까고 까는 남자 까까로또예요. 오늘은 원기옥에 관해서 썰 풀어볼게요. 오늘 다루게 될 주제의 의문 제기는 같이 드래곤볼 이야기를 즐겨 하시는 까독자 토끼킴님께서 이야기해주셔서 다루게 되었습니다. 원기옥은 계왕님께 배운 기술이죠. 대지와 생명의 기를 모아서 에너지 구슬을 만들어 공격하는 기술인데요. 지금은 이제 원기옥을 모은다고 하면 사람들이 자동으로 두 손을 드는 모션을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 원기옥을 이야기를 할 때는, 그리고 기술을 쓸 때는 사람들에게 기를 모아서 받지는 않았어요. 동물이라든지 땅, 식물 이런 존재들에게 조금씩 나누어 받아서 기술을 시전했거든요. 오공이 하는 대사도 그래요. 대지여, 바다여, 살아있는 모든 생명이여, 나에게 조금씩 원기를 나누어 주어. 그리고 두 손을 하늘 위로 딱 올리면 그 위로 자동으로 동그랗게 에너지가 모이게 되는 거지. 나메크 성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엄청 큰 에너지 구슬을 만들었지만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협조를 하진 않았거든. 사람도 거의 다 죽어서 없었을 뿐더러 오반이나 크리링, 피콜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상황이 기술의 방식은 알았지만 섣불리 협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문제는 인조인간 편에서 처음 등장한 셀이 뜬금없는 이야기를 해요. 에네르기파뿐만이 아니야 크리링. 내가 마음만 먹으면 원기옥도 쓸 수 있을걸? 이라는 말을 합니다. 이건 셀이 직접 원작에서는 실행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혼자 하는 헛소리인지 진짜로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어떤 드래곤볼 게임에서는 셀이 실제로 원기옥을 쓰기도 한대요. 그래서 악인은 쓸 수 없는 기술이 아닌가 싶은데, 계왕님이 처음에 이 원기옥이라는 기술을 가르치면서 말하기를 이 원기옥은 악의 기를 느끼고 컨트롤하는 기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악인도 비슷한 기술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원작은 아니지만 드래곤볼 GT에 보면 베이비가 쓰는 리벤지 데스볼이라는 기술이 나오거든요. 이거 보면 원기옥하고 색깔만 다르지 똑같아요. 검은 원기옥이야, 검은 원기옥. 지구 사람들이 기생충에 감염이 돼서 머리가 세뇌가 된 상태라 베이비한테 두 손을 올리고 에너지를 보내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 위를 마인부가 날아가면서 사탄에게 말합니다. 나를 물리칠 때처럼 모두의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셀처럼 악인도 원기옥을 쓸 수 있냐, 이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럼 뭐냐?
자, 원작에서 마지막을 장식한 원기옥은 지구인들의 협조를 받았습니다. GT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우주에서 원기옥을 모은다는 방식만 다르지 계왕님이 온 우주로 목소리를 흘려서 협조를 요청하는 방식이었어요. 그러니까 다들 손을 들었고요. 슈퍼에서도 원기옥을 썼어요. 여기에서는 같이 참전한 친구들이 에너지를 협조하는 방식으로 에너지 구슬을 완성했죠. 자, 그런데 부전에서 보면 이런 연출이 나옵니다. 처음에 베지터가 지구인들에게 두 손을 올려달라고 건방진 말투로 부탁을 하잖아요. 모두가 의심을 하거든. 그리고 오늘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면. 어디 한번 손을 올려볼까? 의심 반 호기심 반으로 한 사람이 손을 들어 올렸다가 힘이 쑥 빠져나갔어. 엄청 놀라죠. 헉! 힘이 빠져나간다! 너무 괴로워! 모두들 손을 들지 마! 그러니까 이 사람의 개념대로라면 지금 이 사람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누군가한테 강제 착취로 에너지를 바친 거야. 이 원기옥은 인간은 자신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의지가 있어야 두 손을 올려서 에너지를 협조할 수가 있어요. 물론 시전자가 에너지를 모으는 동안 손을 들고만 있어도 에너지를 뺏기는 것 같아. 그래, 여기까진 괜찮아. 근데 여기서 원기옥의 추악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바로 동물과 식물들. 이들은 자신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손오공이나 원기옥 시전자가 손을 들면 그냥 자동으로 에너지를 뺏기는 것 같다는 거예요. 이 상황대로만 보면 강제 착취야, 강제 착취. 이거 현실이라면 동물 학대죄로 벌을 받거나 환경보호단체에서 손오공에게 클레임을 걸 수도 있을 만한 일이다. 그러니까 동물들이나 식물들이 의지를 가지고 손오공에게 원기옥을 협조하는 거냐, 전 이 부분이 궁금하다는 거지. 뭐 만물과 대화하는 힘을 가졌다는 원피스의 골드로저 같은 능력을 손오공이 가진 것도 아니고, 그나마 원기옥은 저는 조금 양반이라고 생각해요. 슈퍼에 오면 트랭크스가 쓰는 파이널 호프 슬래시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이걸 원기검이라고 부르는데 이 기술은 동의가 없습니다. 트랭크스가 이 기술을 누구한테 배웠다는 기원이나 설명 같은 것도 없어요. 근데 검의 에너지를 집중을 딱 시키면 지구에 있는 인간, 동물 할 것 없이 자동으로 에너지가 차출이 돼요. 정말 대단한 능력이지. 돈으로 따지면 내가 돈이 없어서 너무 가난해요. 모두들 나에게 힘을 주세요. 하고 검을 딱 들면 지구에 있는 모두의 통장에서 절반씩 출금이 돼서 오는 환상적인 기술이라는 거야. 뭐 앞에 했던 말들은 농담이고, 그러니까 제가 이 원기옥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지금까지는 이 원기옥이라는 기술이 착한 애들이 쓰니까 그 기술의 도덕성에 관해서 아무도 태클을 걸지 않았을 거야. 근데 이 동의라는 절차가 없이 그냥 에너지가 강제로 차출이 돼버리는 거라면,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 순간에 생명이 위험해지는 거라면 이건 기술의 질이 나쁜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야기를 꺼내본 거예요. 마인부를 물리치는 원기옥, 만화책에는 없는 장면이 애니메이션에 들어간 게 있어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 드래곤볼 신장판 기준 42권 194페이지의 상황이에요. 아마 단순히 재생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지어낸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 손오공의 체력이 딸려서 원기옥을 마무리 못하는 상황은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애니메이션 팀에서는 우리 베지터 왕자를 또 한 번 천하의 나쁜 놈으로 만들어 버리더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만화책에는 없는 상황이에요. 뭐라고 말하냐. 사탄, 다시 한번 지구인들한테 부탁해서 원기옥을 더 크게 만들어. 원기옥을 키워서 부를 물리치는 거야. 그걸 들은 계왕님이 바로 식겁해서 반문하죠. 그건 안 돼, 베지터. 지금 원기옥을 도우느라 지구인들 체력이 전부 바닥난 상태야. 또 한 번 원기옥을 받으면 지구인들 체력이 바닥나서 죽어버려. 베지터가 또 대꾸해. 시끄러워. 어차피 부우한테 지면 모두가 죽는단 말이야. 사탄, 어서 다시 지구인들에게 부탁해. 이렇게까지 되니까 사탄도 그 순간에는 이 상황이 되게 심각한 걸 알았나봐. 새파랗게 질려서 덜덜덜덜덜 떨어. 그럴 수밖에 없지. 사기 처먹어서 인류의 구세주가 됐지만 이 상황은 자기 말 한마디로 모든 지구인들을 사형 집행시킬 수도 있는 일이란 거잖아. 근데 이야기의 핀트는 베지터가 막장 플랜을 제시했다는 게 아니라 이 원기옥이라는 기술이 나쁜 맘 먹고 상대를 속일 수만 있다면 싸우지 않고 죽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대단히 좋아하는 기술이긴 해. 엄청 드라마틱하잖아. 혼자 잘나서 싸우는 게 아니라 모두의 힘을 모아서 에너지볼을 만들어 싸운다는 장면이 얼마나 멋있어. 뭔가 인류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고 제시해주는 것 같잖아요. 근데 애니메이션에 나온 설정대로라면 아무리 좋은 마음을 먹고 도와주더라도 두 번 손을 올리는 순간 이 기술은 you die라는 거야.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피구왕 통키라는 옛날 만화 보시면 불꽃슛이라는 기술이 있어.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던지는 필살 비기야. 근데 마지막 회에 통키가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 불꽃슛을 두 번 쓰고 혼절해버리거든. 원기옥도 그렇네. 오늘 원기옥이라는 기술에 대해서 의문점을 던져봤습니다. 저 역시 원작자가 아니기 때문에 드래곤볼에 대해서 전부 다 알지는 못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드래곤볼을 좋아하시는 까독자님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었어요. 무슨 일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는 것보다 이건 이렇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목적이 가장 큽니다. 짧았는데 다음 시간은 또 피규어 리뷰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까독자님들. 까바!